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오늘은 설통 설치를 하러 왔는데요. 여기는 아주 끝내주는 자리를 하나 찾았어요. 여기서 요 고개를 넘으면은, 이 능을 넘으면은 제가 3년 동안 입주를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 앞에가 좀 막혔거든요. 그러니까 역시 자리번은 있었는데 입주를 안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를 이제 끝끝내 찾아냈어요. 이렇게 찾아냈는데 옛날 어르신이 썼던 자리입니다. 옛날 어르신이 이렇게 아주 많이 버리고 왔어요. 예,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거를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옛날 어르신이 이렇게 다 썼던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모아놓은 건데요. 예, 제가 이제 가져가려고 쓰레기를 여기다 버리면 안 돼서 제가 이제 가져가려는데, 이것도 있고 이게 조그마한 병이 있었는데 그 병은 뭔지 그래. 여기 있다. 어우, 좀 깨졌네. 깨졌네. 여기다가는 뭐를 이렇게 담아갖고 오셨을까요? 예, 참 아주 신기해요. 예, 저는 진짜로 이 전기줄 이런 것도 있고, 하여튼 저기 요거는 제가 잘 깨끗하게 봉지 갖고 와가지고 정리해서 요거 이제 제가 철수시킬 거고요. 요렇게 실리콘을 제가 이제 잘 마무리를 졌거든요. 이 벌통은 꼭 이게 군역이 생기더라고요, 오동나무는. 그래서 실리콘을 꼭 갖고 다니시면서 설통 설치할 때 안에다가 말고 안에다 하니까 밀랍을 잘 못 붙여요. 그래서 이제 바깥으로 다 이렇게 깨끗하게 이제 실리콘을 제가 다 쏜 거거든요. 예, 요렇게요. 틈새가 벌어져 가지고 이게 무조건 이 틈새가 벌어지면 입주 안 해요. 빛이 들어와 가지고. 요거를 꼭 아셔야 돼요. 빛이 들어오면 입주를 안 한다. 예를 들어 물이 샌다던가 이러면 입주를 안 해요. 여기는 엄청나게 높은 데를 내가 찾아가지고 아유 저거 지고 오느냐고 아주 죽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워낙 자리가 좋은 데라서 이 바위가 이게 진짜 좋아요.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놓으면 좋은데, 요걸 어떻게 비탈이 져가지고 돌이 미끄러져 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원래 이렇게 붙여놓으면 안 좋거든요. 이렇게 떨고 놔야지 두 개가 다 들어오는 경우가 생기는데, 일단 하나만 들어오는 걸로 보고 자리 좋은 데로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판돌 만드는 거, 갯돌 만드는 거, 아유, 이거 아주 보통 무게가 아닙니다. 이거 굴려 굴려 갖고 왔는데요. 요 또랑에서, 요 또랑에 물이 잘잘잘 흐르니까 요런 데는 입주를 잘해요. 올해 여기 입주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째는 입주 잘하려면요, 자리가 좋아야 돼요. 이렇게 환경이 이렇게 쫙 아주 그냥 높은 데면서 이렇게 바람막이도 잘 되고 이렇게 바위가 쏙 들어가고, 이런 데는 뭐 거의 엄청 좋은 데고요.
두 번째는 벌통이 새면 안 돼요. 예, 벌통이 오래된 거 이런 거는 물론 더 좋은 건데 벌통이 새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실리콘을 갖고 다니시면서 요 바깥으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가면서 이렇게 메꾸면, 예, 빛도 안 들어오고 뭐 물도 안 새고 그래가지고 입주를 잘합니다. 자리가 너무 좋은데 저쪽에 이렇게 두 통만 놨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다시 이렇게 아주 기똥차게 아주 머리를 써가지고 한 통을 더 놨거든요. 야, 이렇게 한 통을 설치를 했는데, 아유, 요게 이게 미끄러져 가지고 바위가 이렇게 세워 가지고 딱 고여 가지고 아주 안 움직이게 이렇게 했는데, 요게 나중에 얼었다 녹으면 약간 내려앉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여기는 뭐 아주 끄떡도 없습니다. 여기는 햇빛이 한 3시간 정도 살짝 들어왔다가 이렇게 해가 지는데요. 요 바위가 그래서 성에가 이끼가 없고 깨끗한데, 저기는 이끼가 껴가지고 바위가 큰데 저런 데는 별로 안 좋습니다. 저런 데는 소충 생겨요. 이런 데는 소충이 생길 염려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어떤 데는 음지가 꿀을 많이 채울 때가 있어요. 예, 음지에 할 때는 무조건 많이 띄어놔야 돼요. 이런 양지는 안 띄어놔도 되는데, 예, 음지는 많이 띄어놔야 되고요. 요렇게 쏙 들어간데, 예, 이런 데가 입주를 잘합니다. 자, 이제 오늘이 4월 10일, 한 열흘 정도 있으면은 이제 분봉이 시작됩니다. 지금 시기에는 뭘 해야 됩니까? 설통을 설치를 해야 되죠. 예, 설치를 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요런 거는 제가 이제 만드는 건데요. 요게 이제 소나무로 제가 이제 만드는 건데요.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요게 지금 제가 3년 동안 보관했던 거고, 예, 요게 아주 입주를 잘해요. 소나무 벌통도. 요게 두께가 요렇게 3에 가깝고 3cm 가까운데 3cm 너무 두꺼운 것 같아서 소나무라서, 예, 요거는 이제 2.9 정도 되네요. 예, 길이가 500인데 조금 모자르게 했어요, 제가. 예, 500 나가네요, 500. 예, 조금 모자르고요. 요 안에 내경이 220, 220, 두꺼워서 이제 220, 220.5네요. 예, 225, 5. 요렇게 이제 하시면은 입주 잘합니다. 통이 적당해죠? 막 길이가 600, 막 이런 거는 입주를 해도 집을 다 못 이루는 경우가 있는데, 예, 요런 거는 이제 입주를 잘해요. 요 소나무를 제가 해가지고 하는데, 이게 지금 태워도 막 소나무 향이 막 기가 막혀요. 여기 이제 입주를 해가지고 소나무로 만드는 거는 꿀맛도 또 좋다래요. 예, 꿀 향이 아주 좋다고 이렇게 이제 얘기해서 이제 소나무로 이제 한 건데요. 제가 이제 소나무로 해가지고 일부러 요거를 3년 동안 보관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좀 흠 것처럼 되게 하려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제 소나무 벌통 저거 사각 벌통을 출전은 합니다. 이제. 예, 요렇게 이제 오동나무로 했는데, 예, 오동나무도 좋은데 오동나무는 이제 가벼운 게 장점이죠. 예, 이렇게 소나무로다 이렇게 오래 보관해 가지고 이렇게 내버두시면은 입주 정말 잘해요. 소나무 기똥차게 잘합니다. 그리고 오래 써요, 소나무는. 근데 소나무는 이제 오동나무는 갈라지는 게 없는데 이 사이가 벌어지는 게 있고, 근데 소나무는 이렇게 좀 갈라지는 게 좀 약간 단점이 있는데 요런 건 이제 실리콘으로다가 때우면 됩니다. 어제 제가 이제 산에 있는 거를, 예, 종자벌을 제가 산에다가 다 이렇게 살려놓은 거를 두 통을 일단, 예, 제가 갖고 왔어요. 두 통을 갖고 와가지고 어제 밤에 두 통을 갖다 놨는데요. 보쌈을 해가지고 자리를 잡았나 볼까요? 통이 그렇게 무겁진 않았어요. 여기가 양봉이 작살난 데인데 양봉은 이제 안 와요. 이를 나가네. 세력 좋은 걸 갖다 놔가지고 괜찮을 겁니다. 아유, 난놀이 하는 거 좀 봐. 이게 새끼가 태어나면은 이제 이런 난놀이를 하거든요. 예, 새끼가 태어났다는 겁니다, 이게. 아유, 세력이 엄청 좋네. 예, 새끼가 태어난 거예요. 놀이끼리 게 새끼가 태어났네. 자, 이것도 이제 어제 보쌈해서 온 건데요. 이것도 이제 일을 나가네. 아, 이렇게 월동을, 이건 화분떡도 안 준 거고, 이게 월동 터널도 안 해준 거거든요. 근데 이제 바위 옆에 있으니까 이제 맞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따뜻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월동을 잘 났어요. 이 오솔이나 단비만 안 건드리면은 뭐 아무 문제 없이 월동을 날 수 있는 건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장 넣어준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월동을 잘 났어요. 이게 가보온이 문제인 것 같아요. 가보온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통은 우리 작년에 우리 구독자님들 기억나실 겁니다. 요게 제가 채밀군을 였다가 대박에다 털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몇 칸을 뜨고 제가 꿀을 한 3장 정도를 많이 남겨놨어요. 근데 여기가 담비 있는 데하고 거리가 한 5km 뿐이 안 떠졌거든요. 오늘 걱정돼서 와봤는데 아주 뭐 세력 좋은 게 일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 두 통을 이렇게 살려놨는데요. 다행히 여기는 담비가 안 건드리네요. 아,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면은 역시 아무것도 안 해주고, 요거는 뭐 화분떡 뭐 꿀장도 안 올려주고 그냥 꿀을 떠서 그대로 내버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쟤는, 아, 저는 이게 뭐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거를 분봉군으로 만든다. 좀 아깝잖아요. 얘들은 어차피 이제 지금부터는 분봉을 할 건데, 그래서 얘가 제가 요거를 어떻게 잘 보존해 가지고 그냥 이대로 채밀구로 다 만들어서 분봉을 어디로 해던, 제 통은 여기 두 통뿐이 없습니다. 네 통인데 저기도 두 개 있고 맞은편에. 그래서 여기는 일단 두 통뿐이 없는데요. 자, 이제 여기 지금 여기까지 우리가 왔잖아요. 올 봄서부터 겨울서부터. 자, 지금은 설통 설치를 다 끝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뭘 해야 됩니까? 자, 설통 설치가 다 끝났으면은 유인제를 바르면서 이 토종벌, 이 씨벌, 종자벌을 이제 갖다가 설치를 해야 되죠. 지금 저렇게. 근데 이렇게 가차이는 구황이 나오지 절대 2차 분봉분은 안 와요. 일로다가. 저 맞은편은 갈 수가 있어요. 저 맞은편은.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자, 이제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자, 제가 하는 방식은요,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한 방식입니다. 저는 제가 경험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이런 경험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벌통 안에다가 게를 넣는단 말입니다. 게를. 그 게를 넣으면은 그 게가 토종벌을 유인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오소리를 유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담비나. 그 게를 먹기 위해서 저는 한번 이 통을 이만큼 머리가 들어갈 정도로다가 뚫어서 그 게를 먹은 적이 있어요. 그게 한 3년 됐는데요. 그렇게 토종벌이 아주 들어오지도 못했지만은 그렇게 뚫어가지고 벌통을 아예 못 쓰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환태통을. 그래서 저는 게를 안 넣어요. 안에다가 꿀만 끓여서 게를 정리채밀과 섞어서 싹 바르는 거예요. 안에를. 그러면 이게 이틀이면 거의 싹 스며들어요. 아주 가볍게. 그래서 토종벌만 유인하기는 좋습니다. 그게. 이건 제 방법입니다. 이건 다른 분하고 틀린 제 방법, 제가 경험한 방법이지. 그래서 제가 경험한 거를 우리 초보자분들께 전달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방법이 있다. 내가 해보니까 이게 좋더라. 아, 그리고 뭐 일단 뭐 오소리 같은 걸도 덜 덤비고 담비도 덜 덤비더라. 이래서 이제 그 방법을 좀 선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일단 첫째는 벌통이 깨끗하고 벌이 잘 들어와요. 그리고 바닥에 흐르는 게 별로 없어요. 벌이 싹 들어오면 바닥 있는 거부터 싹 빨아먹는다고. 조금 흐른 거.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완전히 흐르게 한 다음에 싹 칠해가지고 흐르게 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먼지도 씻어내리고, 이 안에 만약에 걸레를 꽉 짜가지고 이 타올 깨끗한 거를 꽉 짜가지고 이 안에 먼지 있는 걸 싹 닦아가지고, 옛날에는 토치로다가 지져가지고 뭐 그게 소독이 됐지만 없어졌지만 지금은 이런데 토치 갖고 왔다간 아주 절단 나요 진짜.
예, 그래서 전 이제 물걸레를 갖고 와서 아니면 뭐 물티슈를 갖고 오면 되는데 물티슈는 약간 향이 나요. 그래서 그게 좀 안 좋아가지고 저는 물걸레를 꽉 짜갖고 가지고 일단 물걸레 꽉 짜갖고 오면은 세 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이제 빨으면 되는 건데 개울에서 이런 데는 개울이 없잖아요. 뭐 천여만리 그냥 완전히 산이니까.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세 통이다. 그러면 물걸레를 두 개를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싹 꽉 짜가지고 그냥 싹 닦아낸 다음에 이제 걷다가 이제 꿀을 바르는 거죠. 싹 부스러다가. 그래가지고 흘러내리게 하면은 깨끗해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이제 판단해서 이렇게 하기로 결정해서 지금까지 아주 대성공을 하고 있었어요. 저도 옛날에 사양꿀하고 게하고 섞어가지고 막 쳐바르고 안에다 게를 넣어줬어요. 종이컵에다가. 했더니 오소리가 일단 뭐 빈통도 막 싹 떠넘겨요. 근데 제 방법은 빈통은 일단 안 떠넘긴다. 이 안에 왜냐하면 게가 없으니까. 이 겉에 그 속에 바른 거를 다 스며들기 때문에 그렇게 뭐 오소리나 담비가 여기에 먹을 게 있다 이런 걸 잘 못 느낄 정도예요. 그러니까 벌은 그 대신 냄새는 뭐 귀신같이 맡고 오죠. 예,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이 좋다. 이래서 이제 이 방법을 선택한 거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우리 초보자분들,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제 방법이고 제가 여태는 경험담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하시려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하기로다가 한 지가 아마 3년째라서 뭐 대성공을 하고 있다. 이제 이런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토종벌 하시는 분들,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서로 이게 뭐 같이 뭐 내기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이제 꿀 같은 걸 많이 원해서 꿀을 많이 채취하면은 좋으니까 이게 벌도 잘 키워야 되고, 저 벌이 걱정돼서 왔는데 저 벌은 뭐 제가 아주 아무도 못 오게 진짜 오소리 담비 건처도 못 오게 제가 만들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그걸 지금 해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옛날에는 이제 사냥이 풀려고 막 그럴 때는 이게 보호종이잖아요. 오소리 담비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걸 잡지 못하게 됐는데 저는 원래 유해조 쐬는 사람이에요. 포획단. 그래도 이거는 못 잡기 때문에 어떻게 잡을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뭐 개를 풀어가지고 뭐 잡던가 이래 몰라도 지금은 개도 묶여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못 푸는데, 어쨌든 지금 방법은 최대한 오소리나 담비가 안 오게끔. 오소리 희한한 게 있어요. 벌통 옆에 개가 아무리 큰 덩어리가 있어도 안 먹어요. 그 오소리는 착해 죽겠어. 근데 아예 조그마한 걸 넣어놔도 싹 뒤집어 엎어놔. 다섯 통 여섯 통을. 그래가지고 아주 스트레스 그것 때문에 아주 스트레스는 그거보다 더 아주 오는 거 없어요. 진짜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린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화이팅 하시고 올해 좋은 방법으로다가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기똥차게 있습니다. 얼마나 반갑습니까? 아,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아, 항상. 아, 이게 절벽 우회라서 그렇다고 여기 담비가 못 올라가겠어요, 뭐. 입구가 넓어졌나? 안 건드렸네. 그대로 있습니다. 아주 월동도 잘 놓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토종벌 하시는 분들, 지금 저한테 게가 딱 10kg 있는데 두 분만 모시겠습니다. 5kg씩. 딱 내일 택배 보내게끔 1번 주세요, 2번 주세요. 딱 두 분만 모실 겁니다. 그래서 내일 택배로 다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얼른 게를 끓여가지고 준비를 해놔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두 분을 아주 애타게 찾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 분명히. 그 두 분, 1번 주세요, 2번 주세요. 그럼 게 5kg씩 갑니다. 좋은 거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걸 또 구해갖고 왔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거 저기 두 분만 모실 거니까요. 나머지 분들은 나중에 댓글 달아봐야 소용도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